알트코인이 펌핑하고 있습니다. 형님들, 스펜드코인, 리퍼리움이 지금 급펌핑을 하고 있습니다. 하락 행보만 하던 두 코인들이 지금 하나씩 어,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이 횡보 중일 때는 어, 알트코인이 펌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사실을 우리 형님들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어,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뭐 투자 유의까지 떠서 가격이 영 점 삼 원대까지 어, 떨어졌는데 보세요. 하루아침에 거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어, 이 정도 가격이 됐었어야 되는 건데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계속 쭉 하락을 하다가 음, 보세요. 정확하게 말하면 어, 삼월 달부터 쭉 하락했습니다. 쭉 하락하다가 한 방에 올려버리죠. 이게 바로 전형적인 개미 털기 세력이 노리고 있는 바입니다. 어, 그래서 개미들은 다시 또 고점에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데, 생기는데 요때 손절한 사람들, 손절한 사람들은 탈출하지 못한다라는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저도 물렸지만 어, 이렇게 리퍼리움 같이 한 방 뜨는 게 있기 때문에 형님들 어, 물렸다고 해서 손절하는 거 글쎄요. 이런 경우 보면 또 다시 어, 고민하게 만들, 만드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쨌든 이 리퍼리움이 뭐 계속적으로 올라가진 않을 거고 제가 봤을 때는 뭐 리퍼리움에 물리시는 형님들은 어, 탈출하셨으면 좋겠다, 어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어, 알트코인들이 급상승, 대세 상승장이 다 같이 올 때까지 어, 저는 흑반이는 계속 계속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